안녕하세요. 노쌤입니다. 오늘 이십오 년 시월 고일 모의고사 수학 십삼 번부터 풀게요. 연립부등식을 푸는 문제고 이 차 부등식이에요. 이 차 방정식과 마찬가지로 이 차 부등식도 한쪽으로 다 이항을 해서 어느 한 변은 영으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일단 첫 번째 부등식은 다 좌변으로 넘겨볼게요. 그러면 x제곱 빼기 사 엔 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죠. 그러면 사 엔의 제곱은 이 엔의 전체 제곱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합차로 인수분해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x 플러스 이 엔, x 마이너스 이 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이 차 부등식의 영역을 표시하는 방법은 여기가 x축이라고 하면 인수분해된 이 각각이 영이라고 했을 때 구해지는 x값을 여기 x축에 찍어요. 그러면 하나는 마이너스 이 엔이 나오고 하나는 플러스 이 엔이 나올 건데 n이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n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한 게 좌측에 있을 거고, 그죠? 작은 값일 테니까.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엔이 우측에 있을 거예요. 그리고 같다 표시가 있기 때문에 얘네 이 점을 포함한다는 의미로 색칠을 하고 동그라미에, 그 다음에 크다일 때는 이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큰 거 방향이 돼요. 그리고 작다일 때는 작은 거부터 큰 거 사이가 되고요. 그래서 이 범위는 표시를 하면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두 번째 부등식을 풀면 쟤는 이미 한쪽으로 다 넘겨져서 우변이 영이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인수분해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육 엔은 이 엔하고 삼 엔으로 하면 육 엔의 제곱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n이 되기 위해서는 삼 엔 쪽에 마이너스가 붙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이 엔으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x 플러스 이 엔, x 마이너스 삼 엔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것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얘가 영이 되는 값, 얘가 영이 되는 x값을 찾아요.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이 엔이랑 삼 엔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찍냐면 마이너스 이 엔 여기 겹치죠. 찍고 그 다음에 삼 엔은 이 엔보다 좀 더 오른쪽에 큰 값으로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도 다 같다 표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색칠을 해요. 그런 다음에 작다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작은 거하고 큰 거 사이의 영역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위에를 만족시키는 검은색으로 표시한 영역과 지금 아래를 만족시키는 파란색으로 표시한 영역이 겹치는 부분을 찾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랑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이 엔 하나죠. 그래서 x가 뭐하고 뭐냐면 마이너스 이 엔이라는 값 하나랑 그 다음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 이 엔부터 여기 삼 엔이었으니까 삼 엔까지 이렇게. 그런데 정수의 개수가 열 개가 되도록 이제 열 개가 되는 n을 찾아야 돼요. 그러면 n이 뭐가 됐든 마이너스 이 엔이라는 값에서 한 개가 나올 거고 여기서 몇 개가 나와야 되냐면 아홉 개가 나와야 합쳐서 열 개가 되겠죠. 그러면 n에다가 n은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보통은 일반적으로 일부터 대입을 해보거든요. 근데 여기 문제에 보면 일 번에 사부터 시작이 됐고 다 짝수만 주어졌네요. 그럼 이 다섯 개 중에 하나일 거니까 그냥 n에다가 대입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n에다가 사를 대입을 해보면 x가 이, 사, 팔부터 삼, 사, 십이까지. 근데 팔부터 십이까지의 개수는 만약에 일부터 십이까지였으면 열두 개일 건데 앞에 칠까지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곱 개를 빼주면 다섯 개밖에 안 되죠. 그래서 사일 때는 안 되네요. 그러면 육일 때를 대입을 해보면 이, 육, 십이부터 십팔까지, 삼, 육, 십팔까지, 그죠? 이거는 열여덟, 일부터 십팔까지면 열여덟 개일 텐데 이번엔 어디까지가 안 되는 거냐면 십일까지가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열한 개를 빼봐요. 그러면 일곱 가지. 자, 다섯 개고 일곱 개인 걸로 봐서 아마 그 다음에 아홉 개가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확인차 해볼게요. 팔인 경우는 이, 팔에 십육부터 삼, 팔에 이십사까지. 그러면 일부터 이십사까지는 스물네 가지일 텐데 이번에는 열다섯, 십오까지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열다섯 개를 빼야 돼요. 그러면 이십사 빼기 십오는 구 맞죠? 그래서 n은 팔이면 여기서 아홉 개, 그 다음에 여기가 팔이니까 이, 팔에 십육, 마이너스 십육인 거 한 개랑 그 다음에 십육부터 이십사까지 아홉 개랑 이렇게 하시면 돼요. 십사 번 좌표 평면 위에 A라고 B라는 두 점이 있고 X축 위에 있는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일일 때 에이피 더하기 큐비의 최소값은, 그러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일단 좌표 평면을 그리고 두 점을 찍은 다음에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생각을 해봤어요. 일단 A라는 점은 X좌표는 마이너스 삼, Y좌표는 이라는 점이고 여기 A, 그 다음에 B라는 점은 X좌표는 이, Y좌표는 육이라는 점이어서 여기 B 이렇게. 그런데 피큐 길이가 일이 되는, 어디가 P고 어디가 Q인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여기가 P고 여기가 Q라면 이렇게 됐고 에이피 더하기 비큐 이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예요. 그러면 만약에 비큐가 차이가 일이 나지 않고 그냥 X축 위에 어떤 한 점을 지나서 최단 거리를 구해라, 이런 문제는 한 번쯤은 풀어봤을 것 같아요. 그죠? A가 마이너스 삼 콤마 이, 여기 B가 이 콤마 육인데 X축 위에 어떤 한 점을 지나서 최단 거리를 구해라. 그러면 이럴 때 우리 어떻게 했었냐면 A나 B 둘 중에 한 점을 X축으로 대칭 이동을 시켜서 여기가 마이너스 삼, Y좌표가 마이너스 이로 바뀌겠죠. 그래서 얘를 A-라고 하면 이렇게 비에이 다시를 구한 이 거리가 바로 요 X축 위에 있는 점을 지나서 에이피 더하기 비피의 최단 거리가 돼요. 왜냐면 여기가 직각이고 대칭 이동시켰기 때문에 이 길이 이 길이 같고 여기가 공통이어서 이 두 직각삼각형이 합동이거든요. 그래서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기 때문에 에이피 더하기 비피의 최단 거리라는 게 결국 A 다시 B라는 선분의 길이랑 같을 거다. 요런 문제는 한 번쯤은 언젠가는 풀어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생각해 본 적이 있거나. 그런데 여기 X축 위에 선 일만큼 차이가 나는 두 점을 지나야 되는 게 여기서 좀 어려웠죠.
만약에 제가 지금 설명한 요게 힌트가 된다면 이쯤에서 끊고 여러분이 직접 고민을 해보시는 게 수학이 느는데 되게 도움이 되는 단계거든요. 그러니까 끊고 생각해 보시길 추천드려요. 근데 귀찮다, 난 시간 없다 해서 같이 가겠다 하시면 같이 가는 건 좋은데 이런 식으로 빨리 습득된 건 빨리 잊혀지거든요. 그 배우는데 오래 걸린 걸수록 오래 기억이 되고 그 사이에 느는 것도 엄청나니까 저는 항상 어떤 공부든 좀 시간이 걸려서 하는 거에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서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게 있으니까 A 다시 나는 하나 해야 되겠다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 A에서 X축 대칭 이동을 시켜서 A 다시를 일단은 구했어요. A 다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을 구해놓고, 아, 근데 이게 피큐가 일인 게 되게 거슬리더란 말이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 그러면 A에서 한번 X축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시켜서 에이 투 다시를 만든 다음에 그러면 에이 투 다시라는 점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X축으로 일만큼 갔으니까. 그래서 B에서 에이 투 다시로 이렇게 직선을 그린 거예요. 그래서 요 점을 Q라고 한다면 어차피 일만큼 차이 나야 되니까 P는 그러면 여기 어딘가가 될 거 아니에요? 그래 놓고 이 Q에서 A 다시랑 P에서 A 다시랑 요 길이가 같을 거죠. 아이고, 지금 이게 지금 평행이 아닌 것처럼 그려졌는데 사실은 이렇게 X축으로 둘 다 평행 이동시킨 거기 때문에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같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런데 또 A 다시랑 P도 A랑 P하고도 같을 거란 말이죠. 이렇게 그리면. 그쵸? 이거 대칭 이동한 점의 좌표니까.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에이피, 선분 에이피 더하기 큐비라는 선분의 길이는 결국 결과적으로 뭐가 되냐면 에이피 다시는 A 다시 P랑 같고 얘는 다시 뭐랑 같냐면 에이 투 다시 Q랑 같은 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얘는 에이 투 다시 B하고 같아지지 않을까. 그래서 그냥 점 B에서 점 에이 투 다시로 직선거리를 하면 이게 최단거리잖아요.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 그럼 이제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만 기억나면 간단하게 풀 수 있는 거죠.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 x좌표의 차의 제곱, 이 빼기 빼기 이의 제곱, y좌표의 차의 제곱 이거잖아요. 루트, 그죠? 그래서 얘는 사니까 사, 사, 십육 더하기 얘는 팔이라서 팔, 팔에 육십사 그러니까 루트 팔십이어서 얘는 십육 곱하기 오니까 사 루트 오지 않겠니? 전 이렇게 생각을 해서 풀었거든요. 십오 번은 행렬 문제예요. 여기 보면 세 이 차 정사각행렬 A는 확실하게 주어졌고 B하고 C는 이렇게 가나 조건을 줬어요. 그리고 비씨가 A랑 같으면 행렬 C의 모든 성분의 합은, 그러면 이 차 정사각행렬이라고 했으니까 B라는 행렬도 미지수로 이렇게 A, B, C, D에서 이 행 이 열짜리 행렬을 만들고 C라는 행렬도 M, N, L, P라고 해서 이렇게 이 행 이 열 를 잡은 다음에 가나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성분 A, B, C, D랑 M, N, L, P를 구한 거예요. 이제 이렇게 놓고 하면 되는구나를 아셨으면 혼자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해볼게요. 일단 A랑 B를 곱한 것도 영행렬이고 C랑 A를 곱한 것도 영행렬이래요. 그럼 영행렬이 뭔지 아시면 좋겠죠. 영행렬이라는 건 모든 성분이 다 영인 행렬을 말해요. 이렇게. 그럼 둘 다 이 차 정사각행렬을 곱한 거면 이 차 정사각행렬이 나올 거고 그게 영행렬이 되도록 성분에서 어떤 조건이 나오는지 볼게요. 일단 A, B는 A는 영, 영, 육, 영이라는 거고 B는 몰라서 우리가 그냥 이렇게 다 미지수로 잡아줬죠. 얘가 영하고 영하고 이렇게 다 영이 나오려면 일단 앞에는 행으로 자르고 뒤에는 열로 자른 다음에 이렇게 하나씩 곱해서 더하는 거죠. 그러면 일 행 일 열하고 일 행 이 열은 다 영하고 곱해지기 때문에 뭐가 됐건 간에 다 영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건 별로 어떤 조건도 주지 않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줄 얘하고 에이씨를 곱한 경우 가 육 에이 더하기 C하고 영 곱하면 영이니까 여기는 육 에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이 행 이 열이 이번에는 얘하고 비디를 곱한 경우가 될 건데 그러면 얘는 육 비 더하기 영이니까 여기도 육 비가 될 거잖아요. 얘네들이 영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러면 A도 영, B도 영이어야겠네를 알게 된 거죠. 그래서 B라는 행렬은 A하고 B가 영이라는 걸 가조건에서 구할 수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러면 또 다른 C하고 A, C, 이번에는 C를 먼저, 행렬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바꿔서 하면 안 돼요. 꼭 순서를 이렇게 지켜주셔야 되거든요. C라는 행렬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미지수 성분 다 잡았고 A라는 행렬은 영하고 영하고 육하고 영이에요. 이렇게 곱했더니 얘도 영행렬이어야 하는 거죠. 그러면 아까 말한 대로 앞에는 행으로 항상 뒤에는 열로 이렇게 잘라서 곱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엠엔하고 영, 육하고 곱한 게 일 행 일 열인데 M하고 영 곱한 건 상관없는데 육 엔이 돼야 돼요. 그죠? 일 행 일 열의 값은 육 엔. 그러면 아, n이 영이구나를 또 알겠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렇게 엠엔하고 영, 영을 곱해요. 얘네는 M하고 N이 뭐가 됐든 영, 영을 곱해야 되기 때문에 M하고 영 곱한 것도 영, N하고 영 곱한 것도 영 해서 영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엘피하고 영, 육을 곱하는데 이 경우는 L하고 영을 곱한 건 영일 테고 P하고 육을 곱한 육 피가 영이 돼야 되니까 P가 영이구나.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 행 이 열 값은 L하고 영, P하고 영 곱하면 어차피 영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 구할 수 있는 건 아, N하고 P가 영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행렬 C는 N하고 P가 영이라는 걸 안 거죠. 여기가 이렇게 영.
그래서 이제 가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했고 이제 나로 돌아오면 B의 모든 성분의 합이 삼이고 그러면 C하고 D를 더한 건 삼이고 행렬 C의 일 행 일 열의 성분과 이 행 일 열의 성분, 일 행 일 열의 성분이 얘고 이 행 일 열의 성분은 얘거든요. 얘네들이 성분이 같대요. 아, 그러면 얘를 L이라고 따로 쓸 필요 없이 그럼 얘를 M이라고 쓰면 되겠구나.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미지수가 세 개로 확 줄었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여기 괄호 밖에 준 조건이 있죠. B랑 C랑 곱한 게 A구나. 그러면 B랑 C랑 B 영, 영, C, D라고 쓸 수 있는 거고 엠 영, 엠 영이라고 쓸 수 있는 거. 이게 바로 곱했더니 영, 영, 육, 영이다. 이렇게. 그러면 이것도 행렬의 곱 이렇게 나눠서 곱하면 첫 번째 일 행 일 열은 영, 영이랑 곱했기 때문에 어차피 영이 되고 두 번째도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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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곱하니까 영이 돼요. 여기서는 건질 수 있는 게 없어요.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씨엠 더하기 디엠이 육이에요. 씨엠 더하기 디엠이 육. 그 다음에 이 행 이 열 씨디 곱하면 영. 이것도 어차피 구할 수 있는 게 없네요. 그러면 여기서 M으로 묶어서 C 더하기 D로 인수분해해서 쓰면 C 더하기 D가 삼이라고 아까 구해놓은 게 있으니까 일단 삼을 대입하면 M이 삼, M은 육이어서 M은 이. 그러니까 행렬 C라는 성분은 이, 영, 이, 영 이렇게 되는구나를 알 수 있는 거죠. C하고 D는 알 필요 없어요. 왜냐면 B를 구하라는 건 아니니까. 우리는 행렬 C의 모든 성분의 합만 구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행렬의 모든 성분의 합 이렇게 각각이 다 성분이기 때문에 이 더하기 영은 필요 없고 이 해서 사 이렇게 하시면 돼요.